옵션이 유상이 많이 접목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특별하게 선착순으로 해서 중문 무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자녀방도 넓네요.
네, 맞습니다.
어, 네.
여기가 이십오 평 안방 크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다른 데는 여기 붙박이장이 세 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여섯 칸.
아, 네. 음. 네. 아, 그렇네요.
그리고 조명 한번 봐주실게요.
어, 네. 아.
엘이디 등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등이 들어와요. 요거 프리미엄급으로 조명 업그레이드 해드린 거 선착순 무상 진행합니다.
아. 아, 선착순 무상.
네,
어, <laughs> 빨리 와야 되겠네요.
빨리 오세요. 저희 아파트의 시그니처 거실입니다.
네. 음, 네.
삼 면 발코니 확장이 되면서 이 부분이 이렇게 확장이 된 거예요.
아. 아, 요만큼 확장이 더 됐다.
네, 맞습니다. 타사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사 점 오 미터, 그래서 여기까지 끊기는데 일 점 칠 미터가 더해져서 육 점 이 미터, 그리고 창 또한 두 개가 추가돼서 다섯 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음. 아. 오, 그러네요. 오.
굉장히 넓죠?
네.
맞습니다.
쓰리베이라서 요 공간이 더 커졌다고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음.
오시면 고객님들이 거의 사십 평대 이렇게 생각을 할 정도로 광폭으로 빠졌고요.
음. 아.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아.
가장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디귿자 형식으로 빠졌고요.
아. 아, 디귿자인데 요 공간도 넓은 편이네요.
맞습니다.
음.
원래는 여기 성인 두 명이 들어가면 굉장히 비좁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런데 굉장히 널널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안방 보실게요.
음, 네.
발코니 삼 면 이쪽에서 빠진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안방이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
저쪽으로도 확장이 됐는데 이쪽으로도 또 확장이 됐다는 말씀이시다.
네, 네, 맞습니다.
그죠?